드라이 장갑이요. 뭐지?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단발머리인데도 불구하고 한 20분 정도 말려야 되거든요. 근데 썼더니 진짜 반? 거짓말 안 하고 반.
시간이 절반으로 단축이 되는.
그렇죠. 진짜 팔이 부서져 나갈 것 같고 팔만 부서지나요?
맞아.
진짜 손가락 마디마디도 힘들고요.
맞아요, 맞아요.
왜냐면 손가락을 막 흔들어야 되니까. 근데 이거는 알아서 내 손가락이 막 이렇게 움직이지 않더라도 그냥 알아서 이렇게 하면은 사이사이 사이로 다 물기가 제거가 된다는 거예요.
극세사 같은 경우에는 부드럽잖아요.
맞아요.
일반적으로 이게 내 피부에 직접적으로 닿고 내 손에 장갑을 끼워더라도 이게 거친 느낌이 없으니까 되게 부드러운 느낌?
극세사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또 에어로쿨 원사도 들어가 있어요.
그렇죠.
에어로쿨 같은 경우에는 일단 빠르게 흡수를 하고요. 다시 알아서 건조시켜주는 거죠.
그죠.
빠르게 내보내니까.
그 건조가 빠르게 되고 흡수도 잘 된다.
네. 이 장갑 하나로 조금 나의 시간을 더 많이 쓸 수 있는 여유를 가지시길 바랍니다.